정전 시 대처방법 매뉴얼. 부저가 울림으로 BCB 판넬 부저 정지 버튼을 누른다. 발전기 가동을 확인하고 발전기 기동이 안 되었을 때는 수동으로 기동. 공용부 전원 공급 ATS 전환 여부 확인. 캡코는 한전, 제네레이터는 발전기. 한전 투입 22,900V 확인이 되면 리셋 버튼을 누르고 BCB 동작 안 되었을 때는 UVR 리셋한다. 매뉴얼상에는 바로 리셋이지만 먼저 동별로 엮여있는 ACB 판넬에 커버를 열어 각 동별 MCCB도 차례로 off한 후 ACB full turn 스위치 off하면서 ACB 1, 2 세 판넬 차례로 진행한 후 리셋. LBS까지 차단되면 BCB full turn 스위치 off한 후 LBS부터 BCB, ACB full turn 스위치, MCCB까지 차례로 전원 투입. 수동으로 발전기 기동했을 때는 정지 후 반드시 자동으로 전환할 것.